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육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아멘. 칠월의 품성은 신중입니다. 신중이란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말이라든지 행동이나 태도 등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은 실수에서 배운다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하나하나 행동하고 말하는 데 있어서 신중해야 합니다. 신중하고 또 신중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사실 늘 그렇지 않습니까? 조심한다고 하긴 했는데 그런데도 실수하는 것입니다. 실수 안 하면 좋지만 사실 마음대로 안 됩니다. 실수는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실수했다 하더라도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실수한 이유가 중요합니다. 실수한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봅시다. 다윗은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려고 했습니다. 나름대로 신경을 썼습니다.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실어서 옮겨오려고 하는데 새 수레에 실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옮겨온 데 있어서 정성을 보인 것이죠. 그리고 오 절을 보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면서 그 앞에서 여러 다양한 악기를 통해서 찬양하며 기쁨을 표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다시 옮겨온다니 얼마나 기쁘고 또한 중요한 일일까요? 그래서 수레도 새 수레로 그리고 온갖 악기를 연주하며 기쁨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육 절을 보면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소들이 뛰니까 웃사가 하나님의 궤가 수레에서 떨어질까봐 하나님의 궤를 붙잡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 잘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아무나 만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때문에 칠 절을 보면 웃사가 하나님의 벌을 받아 죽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웃사가 잘못하기 이전에 사실 시작부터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데 수레에 실어서 옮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길 때에는 언약궤에 있는 고리에 채를 깨어서 레위 사람이 직접 메고 옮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어기고 수레에 실어서 옮긴 것입니다. 물론 핑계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람이 직접 메고 옮기는 것보다는 수레에 싣고 옮기는 게 훨씬 효율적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수레를 통해서 옮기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수레도 새 걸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핑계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끼리는 서로 의견이 다르면 조율을 통해서 더 좋은 방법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생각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완전합니다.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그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보다는 이게 더 낫지 않을까요? 하면서 내 생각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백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늘 정답입니다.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하나님의 생각이 옳기에 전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는 정답이고 고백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봅시다. 웃사가 죽고 난 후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지 못하고 오베데돔의 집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 다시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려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올라갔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두 번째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길 때에는 새 수레에 옮긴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레위 사람이 직접 하나님의 궤를 메고 옮겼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새 수레에 실어 옮기는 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을 잘못했는지 돌아본 것입니다. 그리고는 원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레위 사람이 직접 메고 옮긴 것입니다. 즉, 실수를 두 번 반복하지 않은 것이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수하지 않으면 그것이 제일 좋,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심하고 또 조심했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실수합니다. 하지만 실수했다고 안타까워하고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왜 실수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이런 유명한 말이 있죠. 실수하는 것, 실패하는 것, 그냥 그대로 두면 실패로 남, 남습니다. 하지만 왜 실수했는지 돌아보고 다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면 그 실수는요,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첫 번째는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생각할 때 수레를 통해서 옮기는 게 편하고 효율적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시면 우리는 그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내 생각에 옳은 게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늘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요, 실수를 안 하는 게 좋지만 그럼에도 실수합니다. 그렇다면 실수했다고 그냥 안타까워하지 말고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한 번 했던 실수를 다시 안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왜 실수했는지 돌아보고 다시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장이 있는 것입니다. 실수를 통해서 성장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